안녕하세요. 논문작성법 시간입니다. 자, 제가 요즘 논문 세미나 수업을 교육대학원 선생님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중이에요. 그러다가 introduction에서 어떻게 해야 논문의 구조에 대해서 좀 더 재밌게 설명드릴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제가 자주 보는 게시판에 아주 재밌는 글이 올라와 있어서 아, 이걸 가지고 논문을 설명드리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이 수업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 글은 쉽게 말해서 라면을 끓일 때 면발을 언제 넣을 것인가요? 찬물일 때부터 넣을 것인가? 미지근해지면 넣을 것인가? 물이 팔팔 끓었을 때 넣어야 되는가? 여러 가지 의견이 존재하죠. 어떤 분이 그걸 실험을 통해서 하나의 결과에 도달한 걸 글로써 써놓으신 겁니다. 먼저 김상욱님의 에스엔에스 글을 읽어드릴게요. 라면의 새 역사를 열다. 라면을 끓일 때 가장 중요한 이슈는 면발이다. 면을 얼마나 삶아야 하는지, 스프를 미리 넣어서 끓는 점을 높여야 하는지, 계란을 넣는 타이밍은 언제인지 등등 라면에 대한 이 모든 논쟁은 오직 최고의 면발을 얻기 위한 것이었다. 우연히 물리학자 박인규 교수님으로부터 이런 논의는 다 부질없는 것이며 그냥 처음부터 면을 찬물과 함께 넣고 가열을 시작하면 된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다. 순간 헬골란트 섬의 양자역학의 핵심 원리를 깨달은 하이젠베르크처럼 머릿속에서 불꽃이 튀었다. 이런 말을 듣고도 실험해보지 않으면 물리학자가 아니다. 찬물에 라면과 스프를 넣고 물을 가열하기 시작했다. 물이 끓기 시작할 때 계란을 투하했고 삼십 초 후 자른 대파를 넣고 십 초 후 불을 껐다. 결론은 완벽한 면발이었다. 물이 끓기 시작할 때 면을 넣은 경우와 비교하여 물을 끓이는 데 들어가는 시간을 거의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었다. 따라서 에너지도 그만큼 절약된다. 사실 라면은 스프가 있기 때문에 무언가 우려내기 위해 장시간 끓일 필요가 없는 음식이다. 물이 끓는 순간 요리가 끝난 것이다. 면발을 풀리게 하는 것은 고온의 물인 것 같다. 저온에서 시작하면 상당 시간 면이 불지 않는 듯하다. 라면 한 개로 수행한 실험이다. 두 개 이상일 때에도 이런 방법이 유효한지, 화력에 따라 결과가 어떻게 바뀌는지 등에 대한 후속 연구가 필요하다. 에스엔에스 글입니다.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죠. 그리고 이 글이 무슨 얘기하는지 한 방에 알아들으시겠죠. 라면을 끓일 때 최적의 면발을 원한다면 찬물일 때부터 면을 넣고 그냥 끓여라. 이 얘기예요. 이 에스엔에스 글 눈치채셨겠지만 서론, 동기, 실험, 결론, 토의 등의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이 구조를 가지니까 훨씬 읽기도 쉽고 이해하기도 쉽죠. 이게 아이엠알디 형식의 논문 구조예요. 우리가 보통 아이비씨 논문과 아이엠알디 논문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통 음악대학 논문은 아이비씨, Introduction, Body, Conclusion, 서론, 본론, 결론 형식의 논문을 쓰고요. 실증 연구, 연구가 주인 이제 과학 파트는 아이엠알디, Introduction, Method, Result, Discussion, 음, 서론, 연구 방법, 결과, 결론 및 토의, 결론 및 논의 이런 구조를 씁니다. 정확하게 그 구조와 일치해요. 그러면 어떻게 이 SNS 글을 가지고 논문의 구조를 이해해 볼 것인가 하나씩 보죠. 이 에스엔에스의 글, 이걸 논문이라고 생각해서 제목을 붙이면 이 정도가 될 겁니다. 라면을 끓일 때 면을 넣는 타이밍 고찰, 혹은 라면을 끓일 때 면을 넣는 최적의 타이밍 고찰. 만약 부제가 등장한다면 한 봉지를 중심으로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연구의 주제, 키워드를 담고 있는 제목과 부제목은 어떤 샘플로 연구했는가를 밝혀주니까 라면 한 봉지를 사용했다. 그러면 라면 한 봉지를 중심으로, 아니면 신라면을 중심으로, 혹은 진라면을 중심으로 부제를 밝힐 수 있겠죠. 이 글의 thesis, 가장 중요한 저자의 주장이 뭐죠? 지금까지 많은 주장들이 존재해 왔어요. 그런데 이분이 어떤 실험을 통해서 일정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 논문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그 한 문장, thesis입니다. 찬물일 때부터 면을 넣어라. 이게 논문에 필요한 thesis예요. 그러면 이 저자는 찬물일 때부터 면을 넣어야 완벽한 최고의 면발을 얻을 수 있다. 얘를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뭘 했죠? 실험을 한 거예요. 그러면 왜 이런 실험으로 이어지게 됐는가? 이 실험의 필요성이 뭐였는가? 이 실험의 내용은 어떠할 것인가를 밝혀주는 서론 부분을 한번 보죠. 라면을 끓일 때 중요한 이슈, 면발. 면을 얼마나 삶아야 되는지, 스프를 미리 넣어야 되는지, 계란은 언제 넣을지. 이 모든 것들은 최고 면발을 얻기 위함이다. 일반적인 배경입니다. 논문의 문을 여는, 들어가는 글이에요. 우연히 누군가로부터 이런 논의는 다 부질없고 면을 찬물과 함께 넣고 가열을 시작하면 된다라고 들었다. 어떤 thesis를 만나게 된 겁니다. 기존에 있었던 어떤 그 학설을 뒤집는, 우리가 그냥 알고 있었던 지식들을 뒤집는, 그래서 선행 연구들, 이러이러이러한 연구들이 존재했지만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러한 연구를 해볼 거야. 서론의 어, 연구의 필요성, 이런 내용들이겠죠. 동기라고 밝히고 있는 연구의 목적. 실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method예요.
이런 논의만 있었다. 이런 어, 주장만 있다. 의미가 없습니다. 항상 내가 주장하는 바를 실험으로, 데이터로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부분이 연구 방법입니다. 그럼 이 부분이 연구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나? 찬물에서 라면과 스프를 넣고 가열 시작. 물이 끓기 시작할 때 계란. 그 후 삼십 초 후 자른 대파를 넣고 정확히 십 초 후 가열 스톱. 어떤 과정인지 보이시죠? 이분이 어떤 방식으로 실험했는가. 이게 논문이라면 이 부분이 예를 들어 합리적이지 않으면 이 뒤에 결론과 결과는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어 이렇게 라면을 끓이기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들이 있겠죠. 이건 이제 논문이 아니니까 에스엔에스 글이니까 이렇게 짧게 쓰였지만 물을 몇 씨씨로 했는가, 불의 온도는 어땠는가, 냄비는 어떠한 재질을 썼는가, 하다못해 물의 온도는 어느 정도였는가, 시작하는 물의 온도는, 그런 데이터가 상세하게 필요해요. 그런데 만약 이분이 알고 보니까 얼음을 넣고 그때부터 끓이기 시작해서 그 얼음 옆에 면발을 넣었었더라. 이러면 또 결과가 달라지는 거죠. 연구 방법에서 밝혀줘야 되는 건 내가 이러한 관점에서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연구했는데 이러한 결과가 나왔어. 그런데 이 부분 누가 봐도 합리적이지. 이걸 밝혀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어, 연구한 <laughs> 방법은 찬물에 라면과 스프를 넣고 끓였다라는 거예요. 물이 끓었을 때 계란, 삼십 초 후 대파, 십 초 후 불을 껐더니 결과가 뭐죠? 완벽한 면발이었다. 자, 이분은 결론이란 표현을 쓰고 있지만 결론과 결과는 달라요. 결과는 실험을 통해 나온 데이터입니다. 측정치예요. 아직 이 결과에는 어떠한 의미도 없어요. 쉽게 말해서 연구 방법, 하나 더하기 하나를 했다. 결과 이가 나왔다. 그럼 이 이에 대한 의미를 밝혀가는 게 결론 부분입니다. 결과는 완벽한 면발이었다예요. 그러면 결론 파트에선 뭐가 필요하느냐? 물이 끓기 시작할 때 면을 넣은 경우와 비교하여 물을 끓이는 데 들어가는 시간을 거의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었다. 이게 무슨 얘기죠? 왜 찬물일 때부터 면을 삶았더니 우리가 알고 있는 팔팔팔 끓었을 때 면을 넣어야 면이 불지도 않고 쫄깃쫄깃 맛있을 것 같은데, 아니 어떻게 찬물부터 그냥 미지근하게 끓였는데 면발이 맛있을 수 있지? 물이 끓기 시작할 때 면을 넣는 와 비교하여 물을 끓이는 데 들어가는 시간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가 있고 그래서 에너지가 절약된다. 왜 완벽한 면발이 나왔는지에 대한 해석을 주고 있죠. 이게 결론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라면은 스프가 있기 때문에 장시간 끓일 필요가 없다. 물이 끓는, 끓는 순간 요리는 끝난 것이다. 면발을 풀리게 하는 것은 고온의 물이다. 저온에서 시작하면 상당 시간 면이 불지 않는 듯 하다. 이게 어떤 얘기냐면 우리가 면이 불기 때문에 오래 물을 담아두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서 끓일 때 면발을 넣어요. 그런데 찬물에서부터 넣으면 정작 면이 물속에 들어가 있던 시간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고 그만큼 에너지도 절약되며 사실 펄펄펄 끓는 물이 면을 불게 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 물속에 있었던 찬물에 있었던 시간은 그렇게 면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 같다 라는 걸 밝히고 있는 거예요. 이게 결론입니다. 논의란 건 뭐냐면 연구의 제한점 같은 거겠죠. 물론 라면 한 개로 수행한 실험이다. 두 개일 때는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다. 이게 연구의 제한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교육대학원 논문이나 음악대학 논문에서 분석 논문을 쓰시거나 지도한 연구를 하실 땐 연구의 제한점, 이 수업은 중학교 이 학년만을 이해한 거니까 삼 학년한테는 적용 안 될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은 사실은 굳이 밝힐 필요는 없는 제한점입니다. 제한점이라는 건 그걸 바꿨을 때 연구의 결과가 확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을 얘기해요. 이런 겁니다. 라면 한 개로 수행했다. 두 개일 때는 달라질 수도 있다. 그래서 두 개일 때도 이 방법이 유용한지, 내가 지금 물의 온도, 시작하는 물의 온도, 그 다음에 가열했던 불의 온도 등은 따지지 않았지만 그런 변수에 따라서 어떻게 결과가 달라지는 등에 대한 후속 연구가 필요하다. 이게 논문의 클로징 파트의 further study, 후속 연구 부분이에요. 이렇게 논문을 끝내주는 겁니다. 그러면 결론과 결과가 어떻게 다른지는 아시겠죠? 여기서 논의라는 건 뭘까요? 이 논의라는 게 뭐냐면 이 황교익님의 글 같은 거예요. 일단 전문을 읽어드릴게요. 찬물에서부터 라면 끓이기에서 여러 말들이 오가는 모양이다. 재미나다. 라면은 밀가루 음식이다. 밀가루는 익혀서 먹는다. 밀가루는 전분이고 전분을 익히는 것을 호화라고 한다. 지금 논의하는. 라면은 인스턴트 음식이다. 밀가루 면을 익혀서 튀겼다. 라면은 공장에서 익혀서 내는 것이니 호화가 이미 된 전분질 음식이고 그래서 익힐 필요는 없다. 라면을 뽀사서 먹을 수 있는 이유다. 라면을 물을 넣고 끓이는 것은 익히는 것이 아니라 끓는 물에서 불리는 행위다. 그러니까 라면을 여느 밀가루 음식처럼 끓여서 익히는 것이라는 고정관념을 접고 물에 불리는 것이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면 찬물에서부터 라면 끓이기를 과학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황교익 씨의 글이 있어요.
얘를 논문으로 한다면 황교익 씨의 의견을 제시하면서 논의를 풀어가시면 됩니다. 이러이러이러한 결론이다. 황교익 씨 또한 이런 부분에 동의하고 있다. 황교익 씨에 따르면 라면은 이미 익혀서 공장에서 나온다. 물을 넣고 끓이는 건 익히는 행위가 아니라 끓는 물에 면발을 불리는, 풀어주는 행위다. 그러니까 오래 불을 가열해서 면을 익힐 필요 없다. 왜? 이미 익혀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면을 풀어서 불리는 정도의 가열만 혹은 물속에 있는 시간만 확보되면 된다 라고 황교익 씨가 밝히고 있다. 논의점을 가져오는 거예요. 만약에 황교익 씨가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다면 뭐 어떻게 될까요? 뭐 그러한 모양이다. 이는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라면은 반드시 끓는 물부터 넣어야 된다. 찬물부터 넣으면 라면의 면발이 풀어져서 라면의 본 맛을 살릴 수 없다. 이런 글이 있었다. 역시 가져다 쓰는 거예요. 물론 황교익의 논문에는 면발을 반드시 끓는 전부터 넣어야 된다라는 주장이 있다. 그의 의견은 이러이러하다. 하지만 본 실험의 결과 이러한 결과가 나왔고 이러한 결과에 대한 해석은 이러이러하다. 하여 이 관점이 맞는지 뭐 이 관점이 맞는지에 대한 후속 연구 또한 뭐 필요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어떠한 글을 써도 서론, 본론, 결론이라는 구조, 아이비씨 논문이나 아이엠알디 구, 논문이나 그 구조상의 흐름은 똑같아요. 서론이라는 파트, 연구에 대한 내용이 등장하는 body, 본론 파트, 그 다음에 그것들을 취합한 결과와 결론들. 이런 식으로 쓰면 훨씬 글을 이해하기가 쉽죠. 다시 한번 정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쓰실 논문 어렵지 않아요. 지금부터 이런 글을 읽으실 때 서론에서 충분한 이런 연구에 대한 필요성이 어, 성립되는가? 내 논문도 그래야 됩니다. 누가 읽었을 때 음, 흥미로운 주제네. 어이, 독창성 있는데? 이런 것들이 선행돼야 돼요. 내가 실험하려는 거, 연구 방법, 적정한가, 현황 조사, 뭐 제한점 조사 이런 것들 그 양적 연구 혹은 질적 연구로 진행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연구 방법만 딱 읽었을 때 어, 이대로 해서 나온 결과면 믿을 수 있겠네. 이런 인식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연구 방법 부분에서 꽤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결과, 좋은 연구가 있어야 좋은 결과가 나와요. 내가 어떤 의식조사를 해보고 싶은데 다섯 명 모아놓고 설문지 돌려서 다섯 개 가지고 결과를 냈다. 이거는 좋은 연구 방법도 아니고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없습니다. 음악 분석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분석이 있어야 좋은 결과와 결론이 나올 수 있어요.
결론 및 논의 부분. 결론은 결과에 있었던 내용을 요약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관점들을 제시해야 돼요. 그 결과에 대한 해석들, 다른 의견들 혹은 동의하는 의견들. 그러므로 해서 본 연구 이후에 어떠한 연구가 후속 연구로 돼야 되는지. 왜냐하면 세상에 하나로 완벽한 연구라는 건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클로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이 어, 라면을 끓일때 면을 넣는 타이밍 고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논문에 대한 구조와 필요한 내용들이 조금 더 쉽게 이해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